간질은 사실 요게 이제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간질이 아니라 뇌전증이라고 바뀌었습니다. 그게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간질하면 옛날부터 조금 나쁜 꼬리표처럼 주홍 글씨처럼 따라붙는 게 있어요. 그래서 흔히 간질하면 간질? 막 이런 식의 반응을 좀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근데 간질은 여러분 그 주변에 간질 환자가 있으면 그렇게 표정 지으시면 절대로 안 돼요. 왜냐면 그분들의 잘못은 절대로 아니고요. 그렇다고 그분들의 부모님 잘못도 절대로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런 낙인 때문에 간질은 개명된 명칭은 뇌전증이 맞고요. 뇌전증은 저는 사실 환자분한테 간단하게 설명드리는 거는 머리에서 이 약한 불꽃놀이가 일어났는데요. 머리 한쪽, 뇌 한쪽에서 불꽃놀이가 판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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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가 이게 큰 불이 돼가지고 머리 전체를 확 불태워서 뇌 기능을 멈춰버리는 게 간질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뇌전증 환자분들은요, 여기에서 뭔가 유발이 되는 머리의 일정 부분이 있고요. 거기에 있는 뇌전증 그 시발이 되는 안 좋은 그런 파형이라고 하거든요. 그게 딱 잡혀지지가 않으면 머리 전체가 화르륵 하고 불에 확 휩싸이듯이 뇌 기능이 확 멈춰버리거든요. 그거를 뇌전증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흔히 뇌전증이라고 하는 질병이 있고 저희가 흔히 조금 오해할 수가 있는데 발작으로 쓰러지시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경련 발작이라고 해서 흔히 말하면은 아니 팔다리가 경직이 됐고 부들부들부들 떨었대요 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부들부들 떨고 이렇게 쓰러지는 행위 자체는 경련이라고 하고요. 그런 거가 한 번 이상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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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이 되셔서 특정 검사를 받았는데 머리 한쪽 부위에서 이상 파형이 나왔다. 그래서 이런 게 반복이 돼서 쓰러지실 수 있는 환자분의 군을 질병을 뇌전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인은 사실 일회성 발작으로 평생에 한 번 쓰러지시고 또 안 쓰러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원인은 되게 다양한데요. 내과적인 요인, 예를 들면은 우리 몸 안에 소금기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해질이라고 부르는 소금기의 불균형이 있어서도 그렇고, 또는 우리 몸을 산, 염기로 이렇게 적정하게 맞춰줘야 되는데 그런 대사에 문제가 생겨서도 그렇고요. 알코올을 너무 많이 먹었을 때나 알코올을 너무 많이 먹다가 갑자기 중단했을 때나 다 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는 우리 애기들이 흔히 올 수가 있는데 애기 때 이제 1세 미만의 아이나 아니면 조금 한 3세까지도 그러실 수 있는데 열성경련이라고 열이 너무 고열이 지속되는데 열이 안 잡힐 때도 경련을 하실 수가 있고, 또는 아까 우리 일전에 얘기했었던 거 있죠. 수면, 너무너무 중요한 수면 박탈이 엄청 오랜 시간 못 자게 억지로 했을 때도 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등등등 이런 것들은요, 그렇게 몸 상태가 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유발 요인만 없다고 하면은 또다시 발작을 안 하는 질환들인데요. 그러면 너무 다행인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발작이 1회, 2회, 3회, 4회, 올해만 들어서도 6번 했어요 하시는 분들은 뇌전증 환자분들인데, 그러는 경우에는 대개는 이 뇌의 한쪽 일부분이 기능을 조금 삐뚤어질 거야 이런 거 있죠. 제대로 안 하고 나는 안 할 거야 뭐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한쪽에서 기능을 안 해! 이렇게 하다 보면 게 머리 전체로 딱 돼가지고 쿵 하고서 막 쓰러지고 의식도 없어지고, 뭐 눈이 흔히 뭐 눈 뒤집혔어요, 눈을 위로 치켜떴어요, 입에 거품을 물었어요, 뭐 소변을 지렸어요, 뭐 이런 식으로 목격자들 분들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런 동반 증상들을 수반해가지고 의식 소실을 보이는 게 뇌전증에서 나타나실 수 있는 특징입니다. 머리가 요인이신 거죠.
거품 보는 것도 개인차가 있나요? 혹시 그게?
오, 네. 사실 거품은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이제 목격자분들이나 환자분들은 오셔가지고 팔다리를 막 흔들고 막 소변을 지리고 혀를 깨물고 막 입에 거품을 물었대요. 그건 사실 중요하지가 않아요. 혹시 행여라도 여러분의 주변에서 누가 쓰러졌는데 이게 내가 그 들었던 뇌전증인 것 같아, 발작인 것 같아, 그러면 입에 거품을 물었는지 그 사람이 소변을 지렸는지를 보지 마시고, 혹시 팔다리가 경직이 왔으면 이게 오른팔만 경직이 오고 한쪽은 이렇게 풀려졌는지 뭐 이런 식으로 떨었는지 또는 뭐 이런 식으로 떨었는지 경직이 온 쪽이 오른쪽인지 왼쪽인지를 봐주시고요. 눈은 치켜떴어요 라고 하시는데 사실 눈은 치켜뜨지 않으셨을 거예요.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한쪽으로 이렇게 방향성을 떼어가지고 좀 치켜뜨셨을 거예요. 오른쪽 상방을 쳐다봤어요. 또는 이렇게 얼굴이 어쪽으로 이렇게 틀렸어요. 뭐 이런 식으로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방향성을 띠거든요. 그거를 조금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입에 거품 문 것만 보지 마시고 꼭 그거 체크해가지고 조금 진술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진료를 하는데 아, 뇌의 어느 부분이 문제구나를 조금 감별하는데 훨씬 도움이 됩니다.